네, 안녕하세요. 하느님은 사랑이십니다. 예, 최문숙입니다. 최문숙 마리아입니다. 시작 기도로 성모송 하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삼 주차인데도 아직까지도 제가 이걸 왜 하고 있는지 이거를 오늘은 주보가 없고요. 오월은 이쪽이다. 오월은 성모성월입니다. 예, 가장 좋아하는 달이기도 하고 제 생일도 있기도 하고요. 그래서 성모성월입니다. 음, 매일 미사 책이라고 저희 가톨릭에서는 한 달에 한 번, 음, 이 교본이 나옵니다. 교본. 예, 맞죠? 교본이라고 하는 거 맞죠? 예, 아름다운 그림이죠. 그리고 이번 주일은 생명주일이라고 생명의 중요함을 알고, 어, 묵상하면서 는 그런 주일입니다. 생명의 소중함을 알고 또한 얘기, 어, 묵상하고 생각하고 또 실천하고. 정확히 제가 모르긴 합니다. 음, 오늘은 그 구역 반모임이 있었습니다. 예, 저는 십사 구역, 구역 외모임인 그 십사 구역의 구역장입니다. 참 제가 그릇도 되지도 않고 부끄러운 것도 되게 많은데, 예, 어쩌다 보니 구역장이 돼서 그 각 구역장 모임에 이렇게 갔을 때 그 되게 놀랐어요. 저가 있어가지고 다들 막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사십 년 그 지역 내에서 신앙생활 하시면서 착실하게 살아온 그 분들이 있는 그 구역장 반장님들인데 저 막 몇 년 되지도 않고 막 아직도 막 제 똥인지 된장인지 알 수 없는 <laughs> 그런 제가 가가지고, 예. 하지만 지금은 참 즐겁습니다. 그 밥 모임 하면서, 어, 각자 많지 않지만 항상 그 한 열 명 내외로 이렇게 모이게 되는데, 그 자신의 삶과 신앙생활을 같이 나누면서 그런 소박하고 진솔한 얘기들과 서로 이렇게 조심하면서도 또, 또한 좀 그런 데서 좀 속 시원하게 얘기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있어서 밥 모임을 하고 나면 항상 소소하게 기쁘더라고요. 음, 저도 그런 신앙 얘기를 나눌 수 있는 자리가 크게 많지는 않으니까요. 예, 너무 기쁘잖아요. 신앙생활 하시는 분들은 알지만 아시겠죠. 그러니까 자신이 갖고 있는 삶과 신앙이 연결됐을 때 오는 기쁨이, 그리고 변화되는 삶의 그 크나큰 기쁨이 정말 어, 누구한테도 얘기해주고 싶고 말해주고 싶고 이제 그 그렇거든요. 예전에는 전철 다니고 전철에서 아니면 막 진짜 그 천, 예수 천국 불신지옥 막 이렇게 하는 사람 보면 아 진짜 아 진짜 짜증나 막 이런 것도 있었고, 그리고 지금도 사실은 그것이 그렇게 신앙의 그 선교에 어떤 식의 바른 방법일까라고 하는, 뭐 그건 저도 잘 모르겠어요. 뭐 하나님의 뜻은 알 수가 없으니까. 근데 왜 여튼 그런 의문은 있긴 하지만, 의문? 뭐 예, 그런 게 있긴 하지만 여튼 아마 너무 말하고 싶은 것 같아요. 그분들 너무 말하고 싶은데 <laughs> 그래서 얘기하는 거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저는 그렇게 예수 천국 불신지옥을 예, 얘기하진 않지만 어, 혹시라도 스쳐 지나가는 누군가 유튜브를 보고 있는 사람 중에 저와 <laughs> 이, 아, 이 아줌마가 이렇게 뭐 굳이 밑도 끝도 없고 뭔가 주제가 딱 있고 막 이런 것도 아니면서도 이렇게 음, 신앙을 증거한답시고 계속 뭔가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것을 보며 누군가 한 명이라도 신앙적으로 즐거움을 얻을 수 있다면, 예, 기쁨을 찾을 수 있다면, 함께 기뻐할 수 있다면 그걸로 성공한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저는 이번 주에 또 저번 주부터 계속 그 묵상하고 생각하고 삶에서 바라보는 것 중에 온전히 함께하는 것이라는 것을 저번 주에도 말씀을 드렸는데, 이제 그것이 가장 가까운 사람하고 예, 함께함에 있어서 온전하고 예, 충실하고 성실하고 그 작은 일에 가장, 어, 가장 사랑을 실천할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생각이 예, 오늘도 좀 들었어요. 왜냐하면 저, 제가 그 신앙을 갖고 있지 않을 때 가장 가까이 있는 사람에게 하는 그 사랑의 말 한마디보다는 내가 모르는 사람들, 그냥 우연히 오, 오고 이렇게 만났던 사람, 일 때문에 만난 한 사람한테 훨씬 더 친절하고 예의 바르고 예, 뭐 따뜻한 말도 한마디 더 해줄 수 있고 그랬던 것을 기억을 하면서, 아, 병들어 있을 때는 그렇게, 그런 사람들한테는 그렇게 얘기하는데 가장 가까운 사람한테는 예, 그렇게 하지 못하는, 못했던 저를 기억해내고, 예, 그 가까운 사람에게 가장 잘해야 한다는 다시 한번 생각과 다짐을 하게 됐어요. 음, 물론 그게 살아가기가 제일 힘들, 힘들다고 하더라고요. 뭐 주변 애들이 우스갯소리로도 막 얘기하는데, 그 뭐 선교가 제일 힘든 게 가족이야 뭐 이렇게 <laughs> 얘기하긴 하는데, 예, 그러므로 가족으로 만들어 주시지 않았을까 뭐 이런 생각도 들기도 하고, 뭐 저희, 저희 제가 그렇다는 건 아니고요. 예, 우선 내, 나 자신과 나 자신을, 내 자신을 사랑하는 것처럼 이웃을 사랑하라 하셨으니까 이쪽을 봐야 되는데 자꾸 이쪽으로 <laughs> 보게 되네요. 화면이 여기 있어가지고. 나 자신을 사랑하고 나와 화해하고 나를 기르고 말씀 안에서 나를 기르고 교회 공동체 안에서 나를 기르고 그 다음 공동체 안에 가장 가까운 내 사랑하는 이웃, 이웃들과 사랑을 나누고 친교를 나누고 함, 그와 더불어 더, 그와 더불어 가장 가까운 가족들과 가장 온전히 함께하고 사랑하고 용서하고 시간을 인내하고 다시 용서하고 사랑하고 함께 살아가고, 예. 주님께서 오늘 저에게 가르쳐 주신 생각입니다. 오늘 생명주일이면서 제가 아는, 제가 되게 친하고 좋아하는 신부님이, 예, 오늘 그 <laughs> 얘기하면 안 돼. 에, 뭐, 몇 명이 보겠어요? <laughs> 신부님이 나와서 미사 집전을 하시더라고요. 제일 처음에 제가 되게 신앙적으로 막 몇 년 사이에 힘들고 막, 뭐, 그렇게 진짜 사, 뭐 이렇게 사소하든 뭐 아니면 내 고민 이런 거 막 문자로 해가지고 그 얼마나 바쁘신데 힘들었겠어요. 막 이렇게 <laughs> 지금 읽어봐도 제가 보면 아씨 왜 이랬지 막 이럴 정도로 왜 이렇게 보내가지고 하는데 그것도 또 읽어주시고 시간 나시면 답해주시고 막 이랬던 신부님인데 그 신부님이 이제 미사 집전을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얼마 전까지만 해도 보면 아 반갑고 좋고 막 이렇게 했는데 물론 지금 오늘도 보니까 반갑긴 하더라고요. 근데 예전처럼 막 어, 이렇게 애틋하다. 그러니까 되게 매달리고 있는 거죠. 내가 너 그 어딘가 의지할 곳이 없기 때문에 굉장히 많이 매달리고 매달리는 것에 대해서 사랑하고 애착하고 막 이런 게 있었는데 지금 보는데 아유 반갑다. 머리, 흰머리 많아지셨네. 어, 말투는 조금 비슷하네. 그리고 이제 무슨 얘기 하시는지 들으면서 아 다시 한번 저도 그 신부님께서 말씀하시고 계신 그런 부분들을 새기고 저도 공감하는 부분이 있, 크게 있거든요. 안락사 부분을 얘기하셨는데 이제 저 되게 크게 공감하는 부분이 있었어요. 이제 이 얘기로 <laughs> 넘어가지 말고 결론을 짓고 넘어가자면, 그래서 그렇게 사랑, 사람에게 애착하고 사랑하고, 그러니까 누군가를 애착하고 사랑하는 건 사실은 굉장히 짧고 허, 그것이 약간 시들어갈 때 굉장히 허무하고 어, 그렇더라는 거죠. 그래서 음, 까먹었어요. <laughs> 제가 무슨 얘기 하려고 그랬죠? 그래서 가까운 사람하고 사랑은 계속 그 이웃을 사랑하는 법으로 사랑을 해야 하고, 예. 또 하나 중요한 건 그런 사랑들이 그렇게 오래 가지 않기 때문에 유지하기 위해서 인내하고 사랑해야 되고 계속 만나야 되고, 그리고 그 공허한 사랑, 공허한 사랑은 아니죠. 인간에 대해 애착하는 그런 부분들이 아니라 가장 먼저 해야 될 것은 하는, 하는, 한 분이신 하느님을 흠숭하기, 한 분이신 하느님을 사랑하기, 예, 그 사랑의 온전한 사랑을 끊임없이 받고 끊임없이 주면서 주는 것이 가장 먼저이란, 먼저라는 것. 첫 번째 계명이라는 것. 이제 그 얘기를 하는데 왜 <laughs> 아이고 신부님 그 얘기, 아 이름을 얘기하고 싶어 깜짝깜짝거리지만 그 얘기까지 해가면서 굳이 지금 그렇게까지 애착하지 않는다 이 얘기까지 해가면서 한 분이신 하느님을 사랑하라 이 얘기를 하는데 <laughs> 네, 이제 뭐, 뭐 그렇습니다. 이제 십일 분 됐네요. 십오 분만 할 생각이거든요. 지금까지 누군가가 듣고 있다면 이것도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laughs> 예. 그, 그러면 생명주일이기 때문에 아까 잠깐 그 신부님의 오늘 그 씨피비에스, 씨피비씨, 씨피비씨, 예, 방송 거기서 미사 집전하신 그 오석준 레온 신부님께서 <laughs> 말씀하신 그 안락사에 대한 예, 부분, 저도 가슴 아프게 반대를 하거든요. 음, 이건 자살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예. 예, 저도 자살을 몇 번 시도했었고, 그리고 저희 아버지께서도 자살을 하셨고, 저랑 가장 가까운, 가장 가까웠던 두 사람도 예, 자살을 했었고, 되게 가슴 아픈 경험들이죠. 지금 예, 그 얘기를 하기는 지금 삼 분 남았기 때문에 다음으로 미룰게요. 다음에. 그리고 생명의 주인은 주님이시, 주님이시거든요. 유다가 자살을 하죠. 베드로는 똑같이 배신을 했는데 베드로는 자살하지 않았어요. 베드로는 회개했어요. 하느님께.
잘못했어요. 하느님 사랑해요. 하느님. 오늘도 오늘 복음 말씀도 그 물고기를 잡고 있는 베드로와 그 주님께서 사랑하셨던 제자들과 그 일곱 명의 그 어부들이 물고기를 잡고 있을 때 주님께서 어 약간의 먹을 것을 해놓고 아침 같이 식사를 하는, 그래서 베드로야 베드로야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너는 나를 사랑하느냐? 주님, 주님께서는 제가 주님을 사랑하는 걸 아십니다 라고 대답하는, 제가 주님을 사랑하는 걸 아십니다. 이걸 그냥 세 번 정도, 세 번을 질문하시고 세 번을 대답하는 그런 복음 말씀이거든요. 예, 베드로는 회개를 했기 때문에 하는 거고, 예, 그죠. 일단 자살을 했죠. 저희 신앙인이라면 끊임없이 주님께 다시 도다, 되돌아가고, 끊임, 끊임없이 배반을 하고 배신을 하더라도 다시 되돌아가고 주님께 다시 다 엎드려 사랑을 구하고 사랑해 주십사 하고 해야 되는, 예, 그런 거죠. 근데 사실 얘기하고 나니까 지금 마음이 너무 무거워가지고 <laughs> 얘기가 잘 안 나오는데, 음, 예, 그건 아니었으면 좋겠어요. 그 어른들의 뭐, 그 여론조사의 팔십 퍼센트의 그 성인이 그것을 찬성한다고 했을 때 그거는 그만큼 우리 사회가 자신의 생명에 대한 것이 하, 자기 이기적인 자신의 선택이라고 생각하는 생명이 자기, 예, 그 생명은 자기 거죠. 예, 네. 어, 하느님께로, 하느님께로 회귀가 아닌 죽음이 다른 곳으로 가고 있는 거죠. 어, 십 초 남았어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우리나라에 한 최소한 칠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이상은 넘어갈 텐데 팔십 퍼센트가 나왔다는 건 참 가슴 아픈 이야기 같아요. 네, 사 초 지났습니다. 이러고 끝! <laughs> 아, 마, 어, 끝, 끝 기도, 주님의 기도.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